아, 못 잡았어.
Hostiles basement.
어이, 데미지 졸라 센 거 봐. 잡았지, 그거?
응.
옷장 밀었어.
Changing mags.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Op 4 last stop standing.
네? 오릭스 잡았어.
Nice. 아! 칼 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발키리 blue?
Activating Selma sequence.
아니, 아니다, 아니다. 미안. 소리 잘못 들었어.
어디야, 씨. 1층에 하나 있네. 아, 이런.
그냥 그 안에 있는 거 잡고 설하면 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잡았어.
Bomb defusion initiated.
뭐야, 일로 가나?
Protect the defuser.
중계로 간다, 중계로 간다.
하긴. 숨어 있어야지. Come on, come on.
Nice.
Op 4 eliminated.
달다.
맛있다. 아니, 근데 좀 몇 초 뒤에 죽는 거 봐. 계속 헤드를 쐈는데. 거의 봤어요?
You have located a bomb.
Track sting is active. Frag.
아, 머리 맞았어. 아, 머리가 아니구나. 잡았네. 잡았으면 오케이입니다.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Reload.
Last 그거인 듯? 그거 깔자. 트랙 깔자.
Tracks deployed.
어딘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Last 몰라. 위치. Nice.
Op 4 eliminated.
아니.
아니, 개웃긴 게.
공사장만 버텨줘. 이러면 여기서 이길 수 있거든 나는. 반대가 나으려나?
공사장이다. 공사장이다. 공사장 야나.
뭐 저기 그렇다 갑자기. 차고캠 살아있나? 어어 외벽 아씨. 야 차고캠 살아있네.
차고 계단짤, 차고 계단짤.
외벽에 레펠. Holy shit.
평탐 잡음.
외벽 하나랑 하나 몰라. 외벽 하나. 아, 둘 다 외벽, 둘 다 외벽. 둘 다 외벽이야.
외벽이란 말이지.
Op 4 last op.
하나 더. 나 속았어.
어딘데?
아, 씨발 차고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하나 더.
잡았는데?
잡았어. 아니 옆에서 우리 팀이 싸가지고 나 당연히 없구나 하고 갔는데, 아니 근데 나 안 보였는데 아예? 뭐지? 거의 버그 수준인데? 계단 위에 있었나? 아예 못 봤는데. 얘는 왜 드론을 여기서 해?
Drone up and running.
진짜 위험한 데잖아. 차고 위에, 차고 위에, 차고 위, 차고 2층, 차고 밀어봐. 동기 올라가. 동기 올라가야 돼.
Incoming adrenaline boost.
가는 중.
잡겠다.
어어어어어. 부상이겠다. 밀어줘야 돼. 그거 바로 앞에 있어. 톱 바로 앞에 있어, 바로. 부상이야.
Boosting adrenaline.
아니 글라즈야, 너 그거 부팅 받고 가면은 심장 소리 다 난다.
You located a bomb.
그걸 달려 그냥? 오 shit! 글라즈가 carry하는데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밀었어. 그냥 사이트 밀어버려.
Activating adrenaline surge.
Blue로 밀어, blue로.
어딘지 몰라.
Blue로 밀어야 돼, blue.
응?
왼쪽 왼쪽 벅 왼쪽 벅 왼쪽!
아니 blue라며.
그 라인에 있어.
어디인데?
바로 피 있는 거 아니야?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니
Op
야, 저쪽에
왜
4 neutralized.
있었네?
구라침?
Mission successful.
아니 그래 애초에 blue라며 니가.
진짜 몰랐어. 아니 blue로 가라는 소리였어. Blue. 안 돼. 바로 앞에. 좆됐고.
아니 씨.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거기 맞아. 아, 그냥 설하면 되는데.
The defuser is now secured.
드론 던져놔봐.
Defuser is online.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이거 제가 로밍 가봄.
외벽 열렸다.
아니 외벌이 개 깔끔하게 열려.
어, 뭐야?
Nice.
에?
뭐야? 개맛있다.
와, 이게.
자칼 원개, 자칼 원개.
여기 디퓨저 다운! <clears throat> 비자에 디퓨저 다운.
나 서로 드론을 못 부수는.
여기, 아, 긁으면서 나오네. 매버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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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개.
이거 발에 쳐놓게 그냥.
네네.
야 그냥 비자 쪽으로 갈게 나도.
우리 사이트 좀 빈다.
아니 어차피 비자에 폭이 있어.
아니 무시하면 돼 그냥. 여기 디퓨저가 여기 있어.
네, 비자에 포.
오, 미친. 아니, 폭 4개 올라왔어. 4개 2명.
사기를 왜 가? <laughs> 씨.
디퓨저 여기 있는데?
그니까. 이거, 여기 2층 먹어주면 안 돼요?
비자 ping 한 번만 찍어줄? 거의 먹고 있어, 먹고 있어.
관사 2층 먹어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집게로 매버릭 올라왔어, 위로. 집게 위로.
저기 위인데, 머리 위인데?
자 지금 여기에 있어.
사이트 빵캠 봐봐. 사이트 빵캠 있거든.
50초, 50초.
빵캠이 안 보임.
온다. 집게 온다.
이쪽으로 와요. 원기 쪽도 온다.
어.
철조망 친다. 계단 내려간 거 같은데?
하나 2층 로비. 4번 ping.
벌써, 뭐야, 칼, 진짜 칼? 뭐야, 씨발. 아니, 2층 먹혔는데?
2층 다 먹혔어.
나 2층 여기.
아니, 뭐야, 2층에 있어요, 형.
아니 보고 있었잖아 근데.
상준이 형. 상준이 형 2층에 있다니까?
이거 여기 있는데?
2층에 있다니까?
어.
2층 어디?
거 오른쪽 방.
해치 위.
야, 해치 있는데. 아니, 내가 왜 죽어?
15 seconds.
근데 아직 그거 있는 거지? 도시락.
아니, 이러면 설 먹혔지, 이러면.
몰라 이제 몰라. 이제 몰라.
Time expires in 10 seconds.
왔다.
설 먹혔네. 나이스.
Nice.
에?
<laughs>
해치가 어디 있는 거야?
아, 밴시 지원 뭔데, 이거.
아 해치 네 방 앞이야. 네 벽 앞이야.
<laughs>
벽 앞에.
벽 앞이야?
어 이미 먹고 왔네요. 뭐해 얘네?
아니, 다들.
저걸 못 봐?
<laughs> 밴시 때문에 못 움직였어, 다들.
클모 깔린다.
오? 저 탈출 성공.
Op 4 has located a bomb.
오케이, 내가 통방
저 로밍.
칼리가 살아있는데?
야, 용계
야 약물에 칼리 살아있어.
쪽에 있어. 용계 쪽 있어.
사나야. 통방에 있어.
약물에 있다고? 확인하기.
야, 용상 쪽에.
용계 쪽 있다니까?
통방 안에 있어. 통방 안에. 통방 약물 둘, 아, 봤지.
봤어.
아, 방금 아다리.
약물도 있어.
이쪽도 있다고?
어, 거기 있어. 거기서 칼리가 살아.
네,
통방 밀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여기 계단 deny 없었구나. 집게.
잡았어. 쉽게 잡았어.
짝방 조심.
국설 자리는 아님.
사이트는 cam 있잖아. 사이트 cam.
사이트는 cam 있어.
그렇지.
One Op 4 remaining.
Nice.
Drop했어, drop했어.
폭폭폭폭폭폭.
어디?
Ping 찍었어.
Last 어디야?
아, 핑, 폭 drop했다고?
거기야?
어디야? 어딘지.
로비, 로비, 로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사이트.
오케이.
왔다. 로비 왔다. 로비 왔어. 이거 중계 조심해라.
외벽, 아, 뭐야.
중계짜리야?
아니요, 중계 말고 그.
주크박스에 하나 있을 것 같거든?
로비 밖에 잡음.
어, 주크박스 쪽에 있을 거임. 들어가는 거 봤어. 창 간다. 중계창 거. 중계창? Nice.
다 잡았네. 1층 어디?
로비 쪽.
아까 서재로 들어오긴 했어.
자칼짤.
서재도 조심해.
도깨비 싸게 뺐다.
다 썼다.
깨빈데, 이거 총. 얘도 로비 쪽인데?
중계.
중계 쪽.
작업실 드론 깼거든.
애쉬도 있다.
여기 다 빨개 존나 많은데요? 추모실 둘 다 추모실. Last 밖에 나갔다.
이거 뇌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까비. 저거 못 잡은 것 같다.
OpFor
죽어라 새끼야.
Nice.
last stop standing.
Defuser. 하나 더 있거든 여기. 여기 잠깐만. Nice.
Nice.
와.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모르면 죽어야지.
신문 carry.
여기 있는지 몰랐지. 좆같이 당하니. 아!
와, 뭐야.
아!
아?
사과하셈.
<laughs>
사과하셈. 아, 이 소리가 좀 근데 엄청 조금 난다.
나이스.
야, 이러면 그거 없어.
서재 와마이야?
A 없어.
서재가 1층이지?
어, 1층.
A 설하자.
기억자에 하나 있었어.
아, 씨발, 뭐해!
Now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ly.
중계 소리.
어, 거기 하나 있어.
중계 소리.
OpFor last stop standing.
Last 중계, 중계다 이러면. 어, 왔어, 왔어. 중계 쪽 여기 5번 pick.
아! 야,
야, 야, 와마이 중계, 와마이 중계.
가자, 약진.
컷.
잡았어.
야, 설해, 설해. 설하자.
야, 기억자, 기억자 와마이, 기억자 와마이 조심.
기억자 와, 내가 볼게. 천문만 견제해줘요. 기억자 내가 볼게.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썰어라, 썰어라.
Deployed. Reloading ammo.
어떻게 할 건데, 씨발.
1번 핑 카드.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빨개, 빨개.
빨개래.
빨개 카베.
빨개랑 천문만 잠그면 될 것 같아.
Nice.
아, 나 부상이었네.
나이스.
OpFor eliminated.
와, 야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근데 왜 핏자국이 안 보이냐?